안녕하세요. 조한기입니다. 나무위키에서 조한기를 읽게 됐는데요. 약간 떨리네요. 그리고 제 정보가 다 맞나요? 부족한 정보 있으면 제가 더 말씀드려볼게요. 한번 볼까요? 맨 앞에 제 프로필 사진이 있네요. <laughs> 근데 이 사진 좋은데 약간 익살스럽게 나왔어요. 평소에 제가 잘 웃는 편인데 그 웃는 모습을 잘 잡은 사진 같습니다. 저는 천구백육십육 년 구월 이십오일 태어났고요. 충청남도 태안군 안면읍 창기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학교는 서산으로 이사해서 서산에서 우춘초등학교, 서산중학교, 서령고등학교 다녔고요. 그러니까 저는 서산 태안의 국회의원 후보인데 태어나기는 태안에서 태어났고 초, 중, 고 학교는 서산에서 자란 셈이라서 태안의 아들이면서 동시에 서산의 아들이기도 합니다. 대학은 연세대학교 문과대학의 영어영문학과를 졸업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영어를 잘 못해요. 영문을 모르고 영문과를 다녔어요. 그래서 외국 사람 만나면 도망갑니다. 그리고 저는 군대는 대한민국 육군 병장으로 제대를 했습니다. 팔십육 년 구월 삼일 입대해서 팔십구 년 삼월 이일 날 제대를 했습니다. 참고로 저희 집이 사형제인데 사남 일녀인데 사형제가 전부 다 육군 병장 출신이에요. 전부 현역으로 군대를 갔다 왔고 돌아가신 아버지는 육이오 참전 용사십니다. 병역 면제자로 할만하죠. 학교 다닐 때 꿈이 시인이었어요. 그래서 대학의 연세문학회에서 활동을 했는데 어찌하다 보니 학생운동을 하게 됐고 입학하고 이 개월 만에 구속돼서 군대를 갔다 오면서 학생운동을 계속 이어가다 보니 시는 못 쓰고 문화활동가처럼 활동가가 되어서 한국민족예술인 총연합이라는 문화예술단체 활동가로 자연스럽게 사회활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힘들었어요. 시민단체들이 어디 돈 나올 때도 많지 않고 그러다가 국회에 이제 문화관광위원회에서 일을 하게 된 어떤 의원께서 사실은 저는 일면식도 없었는데 연락을 주어서 국회의원 보좌관으로 처음 정치권에 발을 들여놓는데 그게 이천 년 서른다섯 살 되던 해에 오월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문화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국회의 문화관광위원회에서 연장선으로 할 만한 일이 있겠다 싶어서 가기도 했고, 사실은 시민단체 활동을 육 년, 칠 년 하고 결혼도 했는데 너무 힘들고 어려운 이유도 있었어요. 제가 그때까지 근로소득세 이거를 한 번도 못 내봤어요. 그걸 낼 만큼 월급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국회의 보좌관으로 이천 년도에 처음 시작을 했는데 재미있고 나름대로 보람이 있더라고요. 똑같은 일을 해도 효용성이 있는 겁니다. 금방 공무원들이 반응하고 정책이나 제도가 바뀌기도 하고 또 제가 의원님하고 상의해서 입법 준비를 하면 실제로 법이 돼서 그게 현실에 적용되기도 하니 어 이거 괜찮네, 효용성이 있네.
정치가 옛날에는 상에 차지 않게 바라보는 시각이 있었는데 어, 그렇지 않은 거예요. 정말 정치라는 도구를 잘 활용하면 시민들을 위해서, 특히 제가 문광위를 참여했기 때문에 문화예술계에 많은 보탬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거를 그때 느꼈죠. 어, 재미있게 일했고 열심히 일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당선되시고 대통령으로 취임할 때 노무현 대통령의 문화 분야 공약을 초안을 잡고 공약을 정리했어요. 장관 보좌관 제도가 노무현 정부에 생겼습니다. 그때 노무현 대통령이 지명한 첫 번째 장관이 유명한 영화감독 이창동 감독이었는데요. 이창동 장관께서 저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경험을 살려서 행정부에 들어와서 일하면 어떻겠냐, 장관 보좌관 하라는 제의를 받아서 문화부의 장관 보좌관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참 보람찼습니다. 저는 다시 문화예술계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제 스스로 문화활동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지 정치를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노무현 대통령께서 한명숙 국무총리를 총리로 지명하세요. 총리 지명자가 어느 날 저를 보자고 하셔서 높으신 분이 뵙자고 하니 <laughs> 찾아뵀더니 총리실에서 비서관으로 같이 일하지 않겠느냐, 내가 몇 분의 추천을 받았다. 고민하다가 국무총리 비서관이 됐습니다. 그때 제 인생이 꼬였어요. 그때 제가 거기 안 가고 문화부 관련 문화단체로 갔으면 매우 우아하고 엘레강스한 문화 쪽 일을 하면서 살 건데, 총리실에 가서 맡은 직책이 총리 의전비서관인데 총리가 가야 될 다양한 행사가 있고 총리가 만나야 될 다양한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일정을 정리하고 잡는 게 정치더라고요. 어느새 제가 정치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생 꼬였어요, 그때. 제가 개인이 출마할 것인가, 이것은 정말 제가 생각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서거하는 정말 비통한 큰 사건이 있었죠. 비통한 죽음을 맞이하신 이후로 제가 생각이 좀 바뀌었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두 분 대통령을 지내면서 대한민국이 정말 이제 돌아갈 수 없는 민주주의 국가가 됐고 인권을 우선시하는 국가가 됐다 생각했는데, 그게 이명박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정말 정치를 하려면 제대로 치열하게 해야 되겠다. 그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후에는 제가 최문순 국회의원의 보좌관을 했었는데 최문순 의원께서 강원도지사에 나가게 됐어요. 중간에 아무도 이길 거라고 보지 않았지만 정말 작심을 했습니다. 제가 춘천에 여관방을 얻어놓고 삼 개월 동안 춘천에 살면서 불법이 아니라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겠다. 상대가 엠비씨 아홉 시 뉴스 앵커했던 엄기영 씨였는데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고 했어요. 처음에 여론조사를 하면 두 배 더블 스코어로 차이가 났습니다. 근데 결국 최문순 그 당시 강원도지사 후보가 너무나 온몸을 던져서 선거운동을 해줬고 함께 일하던 참모들도 새벽부터 밤까지 열심히 뛴 덕분에 결국엔 우리가 이겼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천십이 년에 제가 고향으로 내려와서 처음으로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했는데 낙마했죠.
낙마했는데 곧바로 이천십이 년에 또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낙마한 거에 대해 실망하고 아파할 겨를도 없이 대통령 선거 캠프에 들어가서 대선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문재인 후보께서 민주당의 후보가 되셨고 사력을 다했습니다. 사력을 다했는데 이기지 못했죠. 그러다가 다시 움직였는데 제 보궐선거가 있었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보궐선거 준비하기 위해서 다시 일어섰는데 제가 또 떨어졌습니다. 두 번 낙선해서 정말 많은 걸 배웠죠. 우리 지역의 민심, 어르신들이 진짜 원하는 거, 참모가 아니라 현장에서 출마하는 정치인으로서의 조한기는 어떠해야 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게 됐죠. 이천십육 년에 세 번째 선거가 있었는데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만 또 낙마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사실 쓰라린 건 쓰라린 거고 쉴 여유가 없었어요. 이천십이 년 이기지 못했던 대통령 선거를 이천십칠 년에는 꼭 이겨야 되겠다는 각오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문재인 대선 후보 캠프에 참여하기 시작해서 처음 캠프를 구성하는 것부터 같이 시작을 했습니다. 국회의원으로서 캠프에 참여했으면 더 좋았겠지만 이미 떨어진 걸 어떻게 합니까? 이천십이 년에 실패를 딛고 꼭 이번엔 이겨야 된다, 그런 각오를 하고 캠프 준비를 시작했지요. 재미있게 선거를 했습니다. 제가 당시에 에스엔에스 선거운동본부 부본부장이었는데 이천십이 년에도 에스엔에스를 맡았었고 십칠 년에도 그쪽을 맡아서 웬만한 실무는 제가 다 관장한 편이었는데 물론 정말 힘들었습니다. 문재인 일 번가 그리고 다양한 컨텐츠들을 생산하고 함께 했는데 좋아도 해줬고 많이 응원을 해줬습니다. 오월 십일 투표하고 십일일부터 대통령이 업무를 시작하게 됐는데 삼 일 후 정도부터 청와대에 들어가서 의전비서관으로 일을 하게 됐습니다. 하고 싶었던 건 아닌데 저한테 그걸 하라고 그래서 몹시 당황하고 난감한 <laughs> 표정을 짓다가 하게 됐는데, 사실은 의전비서관 기간 동안에 역사에 남을 만한 몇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평창 동계올림픽, 의전비서관은 평창올림픽이나 정상회담에 준비를 해야 되는, 그래서 죽을 고생을 했습니다. <laughs> 사실은 의전비서관을 하고 그런 파트로 좀 이제 나 너무 고생했다. 그때 이미 해외 순방만 한 여섯, 일곱 번을 다녀온 상태라서 체력적으로 힘들고 다 어려우니 나 보직 바꿔달라고 하는 와중에 그보다 더 얽매여서 살아야 하는, 잠자는 시간 빼놓고는 대통령의 시작부터 하루 일과 끝날 때까지 항상 옆에 있어야 되는 일부속 실장을 하게 됐습니다. 안 하려고 노력했으나 어쩔 수가 없었고요. 고생스러웠죠. 서산태안에서는 아이고 저는 안 내려온다고 <laughs> 그때 많은 분들이 좀 서운해 하셨는데 사실은 국가의 녹을 먹고 일하고 있고 아주 가끔 주말에 한 번씩 오긴 했지만 주말에도 대통령 일정이 있거나 그 일정을 준비해야 되면 어떻게 오겠습니까? 힘들었습니다. 두 일 다 힘들었는데 대신에 보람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대통령이 아니면 경험할 수 없는 국정운영의 중요하고 핵심적인 일을 경험하고 단련할 수 있었습니다. 대통령만 경험할 수 있는 일들에 옆에 제가 항상 배석을 해야 됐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모르죠.
님이 평창 동계올림픽 그때 좀 재미났던 에피소드라던가 공유하고 싶은 에피소드 같은 건 없을까요?
너무 많죠. <laughs>